크로스 올라갑니다. 슛!
들어가네요.
골입니다. 결국에 몰리나의 발끝에서 시작된 도움이 그대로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네. 뒤쪽으로 흘러갔는데 김주영 선수의 이 헤딩이 뭐 절묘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프리킥도 워낙에 좋았었고 먼 거리에 있었고 이제 뒤로 백헤딩이었기 때문에 사실 골키퍼 입장에서 예측하기가 매우 어렵거든요.
그렇죠. 허리슛!
들어왔어요!
골입니다.
지금은 뭐 스테보 선수가 워낙 기가 막히게 헤딩을 해낸 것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그래도 코니 선수가 들어간 효과는 맞다.
네.
왜냐면 스테보 선수가 전반전에 계속 힘겹게 공중볼 싸움을 했어야 됐고 그 이후에 코니 선수가 투입된 이후에는 사실 서울 선수들이 코니 선수에게 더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그렇죠. 네.
발이 상당히 빠른 선수들이거든요.
네.
조심해야 됩니다.
자, 홍철의 크로스! 터치! 헤딩! 들어갑니다! 김두현!
김두현 선수 시야가 상당히 넓고요.
아, 정말 재치 있는 슈팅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치 구렁이 한 마리가 담을 슬금슬금 넘어가듯이 머리로 구석을 정확하게 노려냈습니다.
위치 선정이 상당히 좋았고요.
전담으로 양동현 꺾어주고 백힐로 내줍니다.
자, 반대편 비었는데요. 반대편이었어요.
양동현 왼발 골!
자, 바로 가야 돼요. 들어갔습니다. 네, 양동현. 자, 상주가 수비 형태를 채 갖추기 전에 여기서 일단은 패스가 다리 사이로 약간 해물선지 빠졌고요. 이 양동현과 유준필 두 명의 선수가 만들어낸 가운데 쪽에서의 조합 플레이가 적절했습니다.
그렇군요. 백힐로 지체하지 않고 내줬고 양동현의 슈팅.
양동현의 마무리도 좋았지만 전방의 동료에게 주고 곧바로 또 다시 볼을 받기 위해서 돌아 움직이는, 곧바로 또 pass and go, 이 부분이 굉장히 좋았죠.
예.
입니다. 자, 한교원!
자, 위험하죠?
자, 엄청난 골 나왔습니다. 한교원.
자,
자, 지금은 한교원이 이승기의 크로스 한 박자 받아놓고, 아, 볼 트래핑이 상당히 좋았네요.
정말 멋지게 뭐 오버헤드킥 같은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자, 이승기 선수
자, 지금은 이승기의 크로스를 한교원이 한 박자 받아놓고 그대로 바이시클 킥으로 연결을 하면서 선제골 가져갑니다.
지금은 뭐.